남자 여러분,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는 평생 살아오면서 일에는 치열하게 배우고 익히지만 정작 아내의 몸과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해서는 거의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남자들이 자신도 모르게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특히 입으로 애무하는 순간 아내의 몸이 왜 갑자기 굳어버리는지, 왜 호흡이 끊어지는지, 왜 아무런 말 없이 고개만 살짝 돌리는지조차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말이죠. 여자들은 자기 몸에 대해 아주 정직합니다. 그런데 그 정직함을 표현하지 않을 뿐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괜찮아? 좋아? 라고 물어보면 아내는 늘 같은 말로 답합니다. 응, 그냥, 괜찮아. 하지만 그 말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괜찮다는 말 속에는 사실상 너무 많은 감정이 숨겨져 있습니다. 남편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은 마음, 상처 줄까봐 걱정되는 마음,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 해 함께 살아온 사람에게 솔직히 말하기가 더 어려워진 마음이 있죠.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남편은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하고 아내는 조용히 참고 넘어가고 그 침묵이 쌓이면서 둘 사이의 온도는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아내가 몸을 열지 않는 이유를 남편은 이해하지 못한 채 서로 엇갈리기만 합니다. 사실은 남편이 못해서가 아닙니다. 단지 배우지 못했을 뿐입니다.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으니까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동안 어디에서도 듣지 못했던 가장 중요한 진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남자들이 흔히 알고 있는 방식, 예를 들면 무작정 혀로 자극하거나 단순히 몇 가지 동작만 반복하는 방법은 나이가 들수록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내의 몸은 감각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들면 반응하는 위치와 패턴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남자분들은 예전 방식, 젊을 때 하던 방식 그대로 접근하죠. 그러니 아내는 긴장하고 남편은 왜 그런지 알 수 없고 둘 사이의 온도는 어긋나게 되는 겁니다. 저는 부산 해운대에서 28년째 성의학과 부부심리학을 연구해온 성의학 전문의 박현도 박사입니다. 지난 세월 동안 수천 쌍의 부부를 상담하면서 확실하게 깨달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몸이 달라졌기 때문에 방식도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걸 이해하기 시작한 순간, 다시 말해 아내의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숨이 변하고 골반이 움직이는지, 어떤 리듬에서 마음이 열리는지 정확히 알고 접근하면 관계는 언제든 다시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몇십 년이나 서로의 몸에서 멀어져 있던 부부도 단 몇 번의 변화로 다시 가까워지는 경우를 수없이 보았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드려볼까요? 왜 아내의 몸이 어느 순간부터 반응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을까요? 혹은 왜 예전과 달리 몸을 살짝 돌리거나 다리를 조심스럽게 오므리면서 신호를 보내고 있을까요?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그 이유를 성욕 감소나 나이 탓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내의 몸은 여전히 반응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반응하는 방식이 바뀐 것입니다. 그 바뀐 방식을 이해하고 접근하는 남자만이 다시 아내의 몸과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바로 그 핵심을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어디에서도 제대로 들어본 적 없는 입으로 하는 애무의 핵심, 오해받아온 지점, 그리고 아내의 몸이 진짜로 반응하는 포인트. 이 세 가지를 정확하게 이해하면 아내의 골반과 호흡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직접 느끼게 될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변화는 기술이 아니라 감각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영상은 조금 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까지 왜 아내의 반응이 멈췄는지, 왜 눈을 피했는지, 왜 호흡이 달라지지 않았는지 완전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오늘 배운 단 한 가지 원리만 실천해도 당신의 관계는 눈에 띄게 달라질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남성분들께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이 정말로 아내의 마음을 다시 열고 싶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혹시 아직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지금부터라도 배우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숫자 0을 남겨주세요. 그 마음 하나가 오늘 영상의 출발점이 되고 앞으로의 변화의 시작이 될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자들이 스스로 말하지 않는 진짜 반응의 원리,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더 확실하게 드러나는 감각의 변화. 지금부터 그 비밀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자분들, 이제 조금 더 깊숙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자는 왜 이렇게 예민할까? 왜 어느 날은 반응하고 어느 날은 아무렇지 않을까? 이런 의문을 품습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자들은 단순히 감정적인 존재가 아니라 신경계와 호르몬의 변화를 매우 정교하게 따라가는 존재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그 반응은 더 섬세해지고 더 복잡해지며 조금만 자극이 과하면 오히려 몸이 다쳐버립니다. 이 사실을 정확히 이해해야 진짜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선 한 가지 중요한 과학적 진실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남자들은 대부분 여자 성기의 중심부, 즉 음핵을 가장 민감한 지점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음핵은 여성 쾌감을 만들어내는 핵심 기관이 맞습니다. 하지만 여성의 나이가 40대 후반을 지나 50대, 60대로 들어가면 반응하는 위치와 강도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젊었을 때는 중심 자극에 바로 반응하던 여성들도 나이가 들면 중심부가 지나치게 예민해져 오히려 긴장하거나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민감도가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특정 자극에 대한 허용 범위가 좁아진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남성들이 범하는 첫 번째 실수는 이것입니다. 너무 빨리, 너무 직접적으로 중심부를 자극하는 것. 남자 입장에서 보면 열심히 해주는 것이고 내가 잘하고 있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은 남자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천천히, 더 넓게, 그리고 더 일정한 리듬에 따라 반응합니다. 여자의 골반신경은 작은 악기와 같습니다. 제대로 울리려면 처음부터 강하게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볍게 스침과 온도, 압력의 변화를 느끼며 긴장을 풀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바로 접합지대, 즉 음핵 아래쪽과 양옆에 퍼져 있는 말랑한 조직입니다. 이곳은 신경다발이 가장 많이 몰려 있어 중심을 직접 건드리지 않아도 충분히 반응이 일어나는 지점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를 모른 채 중심을 향해 직선적으로 접근하다 보니 아내가 몸을 움찔하거나 긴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특히 50대 이후의 여성들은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질 주변 점막이 얇아지고 건조해지며 자극에 대한 보호 능력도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예전 방식 그대로 접근하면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몸은 이미 경계 상태가 됩니다. 남편은 더 노력하고 있다고 느끼지만 아내의 몸은 조금씩 다치고 있는 것이죠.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성의 몸은 단순히 민감한 것이 아니라 감각을 받아들이는 순서와 방식이 정해져 있습니다. 먼저 따뜻함을 느끼고, 다음에 부드러운 압력을 느끼고, 마지막에 리듬을 받아들일 때 신경계 전체가 안정적으로 반응을 시작합니다. 이 순서가 어긋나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내는 호흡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변화가 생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여성의 몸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자기 방어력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갑작스러운 자극이나 강한 접촉은 몸이 위험 신호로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예전에는 좋아했던 방식도 지금은 전혀 맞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이것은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신체 변화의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여성의 몸은 자극보다 호흡과 온도에 더 빠르게 반응한다는 점입니다. 많은 남자들이 혀의 움직임에만 집중하지만 실제로 여자의 신경계를 먼저 깨우는 것은 혀가 아니라 입술의 온도, 그리고 다가오는 순간의 호흡입니다. 따뜻한 숨결이 스치고 입술이 천천히 닿을 때 여성의 골반 근육은 무의식적으로 긴장을 풀기 시작합니다. 그제서야 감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남성들이 놓치는 두 번째 실수가 나타납니다. 여성의 호흡 변화를 읽지 못하는 것. 여성은 말로 표현하지 않지만 호흡으로 모든 신호를 전달합니다. 숨이 짧아지면 긴장이고 호흡이 깊어지면 준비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남성들은 이 신호를 듣지 않고 자신의 속도대로 진행하다 보니 타이밍이 맞지 않게 됩니다.
반대로 여성의 호흡을 읽기 시작한 남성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내의 몸이 열리는 순간을 정확히 알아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순간을 맞추면 리듬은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부드러운 압력 하나에도 아내는 깊은 반응을 보입니다. 결국 핵심은 단순합니다. 자극이 아니라 순서, 속도가 아니라 리듬, 기술이 아니라 이해입니다. 여성의 몸은 나이가 들수록 더 예민해지고 동시에 더 정직해집니다. 그 정직한 신호를 읽을 줄 아는 남자만이 진짜로 아내의 마음까지 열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부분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여성의 몸이 자연스럽게 열리는 정확한 단계와 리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원리였다면 다음부터는 실전입니다. 아내의 몸이 10초 안에 달라지는 순간, 그 과정을 단계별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아내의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하도록 만드는 실제적인 5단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어디부터 어떻게 해야 하지? 내 방식이 왜 잘 안 먹히는 걸까? 라는 고민을 하십니다. 그러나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단순하고 느린 방식이 훨씬 더 큰 효과를 냅니다. 여성의 몸은 자극보다 안정, 속도보다 리듬을 먼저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따뜻하게 감싸주는 것입니다. 저는 이 과정을 온기 열기라고 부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목표 지점부터 바로 접근하지만 이 방식은 여성의 신경계를 긴장시키고 몸을 다치게 합니다. 아내의 아랫배, 골반 주변, 허벅지 안쪽을 손바닥으로 천천히 따뜻하게 눌러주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움직임이 아니라 온도입니다. 손에서 전달되는 온기가 여성의 굳어있던 근육과 마음을 조금씩 풀어줍니다. 아내의 숨결이 깊어지거나 배가 부드럽게 오르내리기 시작하면 첫 번째 문이 열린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숨으로 감싸는 것입니다. 혀나 입술을 사용하기 전에 먼저 따뜻한 숨결을 가까이 대어주세요. 여성의 몸은 생각보다 온도의 변화에 민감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점막이 얇아지고 건조해져 있기 때문에 갑작스레 닿는 자극보다 따뜻한 숨이 몸을 훨씬 부드럽게 깨웁니다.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아내의 몸이 긴장을 내려놓는지 관찰해보세요. 허벅지에 힘이 빠지거나 골반이 아주 약하게 움직이기 시작하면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옆결을 따라 스치는 것입니다. 음핵 중심을 바로 건드리는 대신 양옆의 말랑한 부분을 혀의 넓은 면으로 부드럽게 스쳐주세요. 저는 이 동작을 날개 쓰기라고 설명합니다. 혀끝을 사용하면 자극이 너무 날카로워 여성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대신 혀의 옆면으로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듯 천천히 움직이세요. 이 부위는 신경이 촘촘히 모여 있어 작은 자극에도 골반이 반사적으로 반응합니다. 아내가 허리를 아주 살짝 들어 올리거나 손으로 무언가를 쥐는 반응이 나타난다면 잘하고 계신 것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눌렀다 풀어주는 리듬입니다. 저는 이 과정을 파동 리듬이라고 부릅니다. 빠르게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간격을 두고 가볍게 눌렀다가 천천히 풀어주는 방식입니다. 마치 심장이 뛰는 박자처럼 일정하고 부드러운 리듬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 리듬은 여성의 골반 신경을 안정시키고 동시에 깊은 감각을 차분하게 깨웁니다. 리듬이 맞아가기 시작하면 아내의 숨이 서서히 길어지고 호흡 전체가 느껴지게 변합니다. 그때가 감각이 깨어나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멈춤과 다시 다가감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아내의 반응이 조금 좋아지면 더 빨리, 더 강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여성의 몸은 그 반대입니다. 자극이 끊기는 순간 오히려 몸은 더 큰 파동을 준비합니다. 아주 짧게 한두 초만 움직임을 멈춰보세요. 그러면 아내의 신경계는 사라졌던 감각을 다시 찾으려 하는데 이때 다시 천천히 다가가면 반응이 훨씬 크게 일어납니다. 여성의 골반이 미세하게 떨리거나 다리가 조금 더 열리는 반응이 나타나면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방식으로 관계가 바뀐 부부들은 매우 많습니다. 경주에 사는 71세 정혜성 씨는 45년 동안 아내와 함께 살면서도 늘 비슷한 방식으로만 접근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내가 몸을 살짝 돌리는 모습을 보고 처음으로 자신의 방식을 점검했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순서를 그대로 적용했더니 단 두 번 만에 아내의 호흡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가 변한 게 아니라 내가 아내의 변화를 보지 못했던 거더군요. 속초의 73세 나기문 씨는 오히려 너무 조심한 나머지 아내가 감각을 거의 느끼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먼저 숨을 전하고 천천히 다가가는 방식을 익힌 뒤 몇 년 만에 아내의 몸에서 긴장이 풀리는 모습을 직접 보았다고 합니다. 그는 눈물을 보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었어도 아직 서로를 느낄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 5단계는 기술이 아닙니다. 아내의 몸과 마음을 다시 연결하는 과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깊어지는 친밀감의 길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다음 마지막 부분에서는 여성의 심리, 중년 이후 감정의 변화, 그리고 이 기술들이 왜 나이가 들수록 더 강력해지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몸이 열리는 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몸의 반응과 기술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마음의 문이 어떻게 열리는지, 특히 50대 이후의 여성들이 어떤 심리적 변화 속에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내가 뭘 잘못했나? 왜 요즘 더 멀어진 것 같지? 라는 고민을 합니다. 그러나 아내의 반응이 줄어든 이유 대부분은 당신 때문이 아니라 아내의 몸과 마음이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변한 결과입니다.
여성은 40대 후반부터 호르몬 변화와 함께 신체적, 정서적 민감도가 동시에 높아집니다. 외부 자극뿐 아니라 말투, 태도, 분위기 같은 작은 요소에도 예전보다 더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죠. 그만큼 아내가 원하는 것은 젊은 시절의 열정적인 자극이나 과한 연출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은 안정, 신뢰, 그리고 천천히 다가오는 따뜻함을 원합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 뚜렷하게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특히 50대 이후의 여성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감정은 나 자신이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은 건가 하는 마음속의 불안입니다. 아무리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듯 행동해도 속으로는 자기 몸이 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몸을 살짝 피하거나 다리를 천천히 오므리는 행동은 당신을 거부해서가 아니라 스스로에 대한 불확실함 때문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면 남편은 상처받고 아내는 죄책감을 느끼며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성은 몸보다 마음이 먼저 풀리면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다시 활짝 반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마음이 막힌 상태라면 아무리 좋은 기술을 사용해도 반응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결국 핵심은 감각보다 신뢰, 리듬보다 눈맞춤, 기술보다 태도입니다. 저는 상담을 할 때 중년 남성들에게 항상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요즘 아내의 얼굴을 얼마나 자주 바라보십니까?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대답하지 못합니다. 애무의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내에게 집중하는 눈입니다. 이는 단순한 로맨스가 아닙니다. 여성의 신경계는 상대방의 시선과 감정적인 집중을 감각의 안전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아내가 남편의 눈에서 진심을 느끼는 순간 몸의 긴장은 눈에 띄게 풀립니다. 이때부터 기술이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속도입니다. 젊었을 때는 빠른 리듬이 통했을지 몰라도 나이가 들면 빠름은 부담이 되고 느림은 안심이 됩니다. 남편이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접근하는 태도는 아내에게 나는 너를 서두르게 하지 않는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신뢰감으로 이어지고 신뢰는 곧 감각의 문을 열어줍니다. 세 번째는 인정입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몸이 변합니다. 남편인 당신도 예전 같지 않을 때가 있고 아내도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서로의 변화를 숨기거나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성은 자신이 더 이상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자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남편이 부드럽게 말해주는 한마디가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아름답고 나는 당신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좋다. 이 말은 어떤 기술보다 강력한 심리적 열쇠가 됩니다. 이제까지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내의 몸은 자극의 강도가 아니라 안정감에 반응합니다. 속도가 아니라 리듬에 반응합니다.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읽는 남자에게 반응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나이가 들어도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뚜렷해집니다.
지금 제가 소개한 5단계의 기술은 몸을 열게 하지만 마음을 여는 것은 당신의 태도입니다. 몸과 마음이 동시에 열릴 때 부부 사이의 친밀감은 젊었을 때보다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부부들이 상담을 통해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우리 관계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늦지 않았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말만큼 중년 이후의 관계를 잘 표현하는 문장은 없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단지 방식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은 이미 변화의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마음속으로라도 나도 바뀌고 싶다 라고 생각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오늘 이 내용을 듣고 조금이라도 깨달음이 있었다면 댓글에 1을 남겨주세요. 혹은 아직 잘 모르겠지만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든다면 0을 남겨주세요. 당신의 그 작은 행동 하나가 관계의 온도를 바꾸고 아내의 마음을 다시 열게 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나이는 단점이 아니라 장점입니다. 경험이 있고 인내가 있고 상대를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젊은 남자들이 절대 가질 수 없는 강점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당신을 아내의 마지막 남자로 만들어줄 겁니다. 아내의 몸을 이해하고 마음을 읽고 천천히 다가가는 남자. 그것이 바로 중년 이후 관계를 되살리는 진짜 비밀입니다.